네, Jobleman 티비의 자블맨입니다. 음, 사월 육일 열두 시, 어, 오전 열두 시 오십 분이에요. 어, 오늘도 늦었죠? 음, 어, 늦었는데, 어, 늦어서 빨리 간단하게, 음, 영상 하나 찍고 올려드리고 자려고 합니다. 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 채널은, 어, 주식에 대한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향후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채널이에요. 음, 어, 제가, 어, 기술적 분석 관련해서는 거래량 그리고 차트 모양, 음, 보조지표, 엘리어트파동, 어, 등을 활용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드리는데, 어, 거래량 관련해서는 제가 강의 영상 하나, 어, 교육 영상 하나 올려드린 게 있죠. 음. 어, 교육 영상은 여러분들이 별로 잘 안 보시나 봐요. 어, 조회수가 현저히 낮더라고요. 그 만들 때는 좀 나름 고생해서 만드는데, 어, 그 원하시는 바가, 어, 차트를 보고 설명해, 설명드리는 게 훨씬, 음, 좋으신가 봐요. 그래서, 어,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 분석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 되는 대로 이제 교육 영상 만들고, 사실 뭐, 어, 저도 사실 이게 편해서, 어, 요거 위주로 이제 말씀드리고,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면 그때 또, 음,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음, 보조지표 다른 걸 활용한다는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보니까, 어, 댓글로도 이제 종목 해주신 분들도 계신데, 어, 유독 이제 데브시스터즈, 음, 주식이, 어, 영상 조회수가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뭐 물론 제가 뭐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나, 음, 어, 조회수 자체가 좀 미천해서, 어, 그걸 가지고 이제 뭐라고 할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데브시스터즈 관련해서 이제 검색해 주시는 분, 혹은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 혹은 관심 갖고 언제 살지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음. 그래서 요거 아주 잠깐 보고, 어, 어, 잠깐, 잠깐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데브시스터즈, 어, 언제였죠? 음, 삼월 이십육일자 요때 음봉 맞고 떨어졌을 때, 어, 바로 그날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하락에 대응하자라는, 음, 영상 하나 올려드린 게 있어요. 음, 말 그대로 이제 하락을 했죠. 어, 그래서 영상 한, 음, 여기 올려 링크도 한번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음, 그러니까 거래량 측면에서 봤을 때 좀 위험해 보여가지고, 어, 이제 매수하실 분들은 꼭 기다렸다가, 어, 좋은 가격 왔을 때 매수하라고 이제 올려드린 내용인데, 어, 이제 좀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어떤 차원에서, 어, 대응을 하면 좋을지 요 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어, 팔로우업 음, 차원으로 어, 영상을 하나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그 영상이랑 어, 관점이 다르지 않아요. 음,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월봉으로 잠깐 말씀을 드렸었던 게 이제 어, 최초에 십사 년 음, 시월 이때 어, 최초에 이제 상장을 해서 최대 고점이 요때였죠. 칠만 칠천 원, 음, 고가 칠만 칠천 원이었었. 그래서 칠만 칠천 원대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가격대였다. 음. 아, 거래랑 같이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어. 그래서 음, 보시면 예, 이 당시에 몰려있죠, 거래량이. 어, 예. 음봉이 이제 맞고 떨어졌던 이때, 이때 거래량. 그 다음에 어, 거래량이 굉장히 없다가 최근에 많이 생겼어요. 음, 최근에 많이 생기면서 기존에 못 뚫고 있었던 그 라인들을 못 뚫기는커녕 이제 굉장히 높이, 높게만, 높게만 보였던 그 라인을 뚫고 올라왔죠. 음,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라 하기에는 요, 요때가 사실은 장대 양봉이었겠죠. 뚫어냈어요. 음, 뚫어내서 지금 의미 있는 구간대인 거는 맞습니다. 음, 관심, 관심 갖고 뭐 살펴볼 필요가 있고, 또 이제 제가 이제 피이알 관점에서 봤을 때 데브시스터즈 말씀드린 게 있는데, 어, 그것도 여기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음. 그래서 피이알 관점을 보면 사실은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어, 추정해 놓은 것도 있고, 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부근까지는 일 차적으로 어, 괜찮을 것 같다. 어, 그 내용은 이제 다른 게임주들 평균 피이알 적용했을 때 여기까지 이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어, 더 오르려면 이제 피, 피이알을 좀 더 받아야겠죠. 퍼를 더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음, 참고해 보시고, 오늘은 이제 기술적 분석 얘기를 이제 할 거니까 요 차원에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음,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이제 의미 있는 거래량으로 다시 한번 일봉으로, 음, 주봉, 주봉, 주봉으로 보나 비슷하겠죠. 음, 일봉, 일봉으로 봐볼게요. 일봉으로 봐보면, 음, 일봉으로 봐보면 여전히 칠만 칠천 원 구간대는 좀 유효하고, 요, 요때가 튀네요. 요때, 요때가 튀니까 요 라인, 어, 미리 긋고 시작해볼까요? 음. 아, 이게 안 보이지? 음. 어, 보여만 드릴게요. 어, 뭐 요 라인 때, 그리고 요 라인 때 의미 있겠죠. 음. 그 보면, 음, 요 라인 때였죠. 이 라인 때 뭐 양봉이 종가 정도, 그리고 이때 음봉, 음봉의 최고가, 그리고 음봉의 종가, 요 정도 긋고 한번 봐볼게요. 이 정도 봐보면, 음, 음, 그때 말씀드리기로는 이제 요때 요, 요 구간 때 매물대가 많이 포진해 있었었죠. 요거를 어, 분봉까지 봐볼게요. 분봉으로 봐보면 십오 분봉이에요. 십오 분봉인데 어, 다른 봉도 있는데 십오 분봉이 보기 이 주식에 한해서는 보기 편할, 편해, 편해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거래량이 이때 몰려 있었는데 요때 요 구간대, 그렇죠. 요, 요, 여기에 이제 매물대가 많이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뚫고 올라, 여기서 이제 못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그런 상황인 거고. 음. 그리고 어, 다시 한번 이 상태로 좀 분봉을 키워볼까요? 음, 분봉 키워보면, 네, 십오 분봉이에요. 음, 그러니까 일봉상에 있는 거를 파동을 또 잘게 쪼개 놓은 거죠. 요, 요, 요렇게, 어, 어, 요렇게 보여진 파동을, 음, 분봉으로 다시 잘게 쪼개 놓은 겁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분봉 좀 넓혀서 보면, 음, 요 구간대가 좀 많이 있었죠. 음, 요 구간대. 요 구간대도 하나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요거는 이제, 아, 아, 요거를 조금 이따 설명드리는 게 낫겠다. 음, 일단은 요 구간대 설명드리는 거 말고 요 고점 라인, 라인부터 한번 봐볼게요. 음, 그래서 요때, 이때 거래량이 제일 많죠. 음, 요걸 한번 또 보여드리고, 어, 요 라인, 요 정도, 요 정도, 음, 많아 보이네요. 현재 있는 의미 있는 라인이 요, 요, 요 정도, 요 정도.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 요, 요 정도 라인이 있겠죠. 음, 다시 라인으로 보면 요 정도 라인, 그리고 요쪽에서 보면 요 정도, 여기는 여기 뚫, 뚫려져 있는 요, 요 구간대겠죠? 요 구간대. 음, 그리고 여기가 요 정도, 요 정도 관점을 볼게요. 보면 여기 이제 지워지더라고요. 음, 지워져서, 음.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래량 쭉 올라와 있죠. 어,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요 라인, 여기 거래량 나왔던 라인, 거래량이 많이 몰려있던 라인. 그래서, 어, 요 라인 좀 당기면 요 정도 돼서 여기, 어, 저가 정도 라인이 되고, 여기를 좀 낮추면, 음, 종가 라인 정도가 되고, 요 정도로 한번 봐볼게요. 그러니까 요, 요 구간 때 굉장히 거래량 많이 몰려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 구간 때 이제 횡보를 많이 하다가 이 구간이 깨졌어요. 음. 이 구간은 지지를 못하고 깨졌기 때문에, 어, 추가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여기는 사실 이제, 음, 보시면, 음, 거래량이 아주 많이 몰려 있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이쪽 기준으로 봤을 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요 양봉 라인을, 양봉의 종가, 종가 분봉이니까 이제 십오 분봉 상으로 봤을 때, 어, 십오 분, 십오 분 동안에 거래되었던 이, 어, 거래량, 그리고 그 십오 분봉의 종가, 종가 라인을 지지를 못 받고 깨졌어요. 음. 현재 지금 요 정도 라인이 와 있는 거죠. 요 정도 라인이 어느 의미를 있, 있냐? 요, 현재 요, 요 정도 이제 보시면, 음, 얘는 좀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음. 그래서, 음, 사실은 이 주식은 이제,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거래량은 무시하고 이제 라인으로만 볼 테니까 한번 이렇게 봐볼게요. 어, 그러면은 이 주식은, 음, 이제 이쪽 라인대를 지금 하다가 횡보하다가 이렇게 뚫어내면서 올라간 주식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한번 지지받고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 떨어져 있는 지금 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라인이 의미가 있, 있는 라인이죠. 음. 그래서 이 라인을 지지를 받냐, 아니면 추가 하락해서 요 정도까지 내려가냐, 어, 칠만 칠천 원 요 정도까지 내려가냐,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음. 그걸, 그 관점을 좀 봐야 되고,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그럼 매수를 언제 하냐, 요게 지지 받는 걸 확인을 해야죠. 요 라인이. 그러니까 지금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사면 미리 사는 거고, 음, 미리 사는 거고, 요 라인이 지지 받냐 안 받냐를 적어도 이렇게 지지 받는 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쌍바닥, 쌍바닥인데 쌍바닥을 할 때 보면, 음, 이거 또 설명하면 좀 길어지는데, 어, 그러니까 쌍바닥 할 때 요렇게 이렇게 바닥이 내려간 요건 쌍바닥이라고 안 해요. 음, 저점이 이렇게 내려가면 쌍바닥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점이 올라가야 돼요. 저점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어, 올라가는 게 쌍바닥 개념입니다. 어, 그러니까 쌍바닥을 확인하고, 어, 요 저점 지지 받는 거 확인하고 사든지, 음, 아니면, 어, 이렇게 올라갈 때 전, 전고 라인을 뚫을 때 사든지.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어, 요런 게 이제 엘리어트파동에 숨어있는, 음, 이론이 되는 거예요. 어, 그거는 시간 관계상, 음, 제가 어느 영상에서 제가 이걸 설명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좀 여유 있을 때 요건 다시 한번 설, 설명할게요. 음. 결론은, 결론은, 결론은 여기서 지지 받는 거 확인하고 사라. 요때 지지 받는 거. 아니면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칠만 칠천 원까지는. 그러니까, 어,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이제 섣불리 살 필요가 없는 주식이에요. 음, 섣불리 살 필요가 없고, 대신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고통스럽겠지만, 어, 요 정도 라인에서까지 지-, 요 최소, 어, 최소 요 정도에까지 버틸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홀딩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이미 요만큼 버텼잖아.
요, 요 위에서 해가지고 요 정도면 지금 얼마죠? 음, 손실폭이 엄청 클 것 같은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넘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려나, 그죠? 어, 십육만 천 원에서 해가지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려나요? 어. 그러니까 주식은 항상 제가, 음, 매번 말씀드리는데 쌀 때 잡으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주식도, 어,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좋은 주식을 골라내시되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언제 살지 그 타이밍에 대해서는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어, 네, 요, 요 라인, 요 라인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 여기서 지지 받느냐가 중요하고, 이제 한 가지 조금 더 이제 팁 같이 말씀을 드리면, 음, 요거를 마지막으로 제가, 어, 영상을 종료할게요. 음. 아까 요 라인 말씀드렸잖아요. 요 라인. 그러니까 이제 거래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거래량이 보시면 이제 단일 거래량으로 보시면 요런 거래량들이 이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거래량이 이제 클릭을 가까이서 대보면, 가까이 대보면 여기는 이제 거래량이 얼마 정도 나오죠. 거래량을 보시면 사십이만, 사십이만 주가 이제 거래된 걸로 보이잖아요. 요 아래, 아래 보시면 여기 이제 박스에 뜨시는 거 보면 거래량, 제일 아래 거래량 사십이만, 어, 육백구십이 주. 음, 이게 이제 거래가 된 거예요. 사십이만이 이 정도 높이에서 이제 사십이만이 되는 건데, 보시면 이제 이거 뭐 에이치티에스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기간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거의 이제 오밀조밀하게 붙어 있는 요 구간대, 음, 요 구간대 거래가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건데, 음, 기간 요약. 이제 이건 전 삼성증권으로 보여드리는데 기간 요약 뭐 비쌀 거예요. 아마 에이치티에스 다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 때 기간 요약해서 여기 구간대에 어느 정도, 음, 주가의 흐름, 정보들이 어떻게 되는가를 이제 요약해서 보여주는 건데, 요만큼 봤을 때 이제 총 거래량이 이십삼만이 되죠. 이십삼만. 이십삼만이 되고, 어, 똑같이 봤을 때 여기 이쪽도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음, 요 라인. 어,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또 이거를 잘게 쪼개고 사실 여기서 뭐 엑셀로 다운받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차는 있을 수 있는 거 감안하시고 보세요. 음. 보시면 여기, 음, 요 구간대, 요 구간대에서 꽤 오랫동안 공방이 이루어지죠. 음, 여기 거, 거래량이 얼마나 되냐? 요만큼, 요만큼 거래량이 얼마나 되냐? 요만큼, 요만큼. 여기 써 있잖아요. 음, 총 거래량 이십삼만, 여기 백육십, 어, 사만 정도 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죠? 음, 이걸로 보면, 어, 이거 안 되는구나. 어, 이렇게, 음, 이렇게 볼게요. 음. 일육삼칠 여기죠. 총 거래량 일육삼칠 오팔사 더하기 여기 거래량 이삼일 삼삼오 하면 어, 백팔십, 뭐 칠만 주? 백팔십칠만 주나 돼요. 음. 그러니까 여기 아까 하, 하나가 몇이라 그랬죠? 음, 사십이만 주. 그러니까 요 정도 붙어 있는 거랑 같은 거죠. 음. 요거 세 개 다 백, 아까 백팔십만 주 정도 됐죠. 음. 기간 요약해서 여기 세 개 정도. 아, 세 개는 아니구나. 몇 개, 몇 개 정도 되나? 음, 캔들 여섯 개. 음, 지우고 캔들 여섯 개. 요렇게 몰려있는 줄 캔들 여섯 개 정도 보면 그게 백이십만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해서 어, 요 정도 맞게 센 건가? 음, 맞게 셌죠? 요 정도, 요 정도. 캔들 다섯 개, 어, 캔들 여섯 개. 음, 보시면 여기에 몰려있는, 여기에 몰려있는, 다시 음, 마지막이에요. 어, 빨리 하고 어, 끝낼게요. 여기 이렇게 여기 몰려있는 주식수가, 음, 거래량 수가 백사십, 어, 한 백오십만 주가 몰려있어요. 여기 어, 여섯 캔들 정도 이렇게 몰려있는 거죠. 그거랑, 그거랑, 어, 다시 요걸로 할까요? 어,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그리고 요만큼 여기 이렇게 지지받고 있는 여기 보시죠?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해서 요 라인, 요 라인. 그래서 어느 정도 횡보를 했죠. 이렇게 횡보를 한, 이거 분봉이에요. 십오 분봉. 십오 분봉이니까 일봉 아닙니다. 음. 이렇게 됐을 때, 어, 거래량 백육십만, 한 백팔십만 정도 됐죠. 그러니까 얼추 비슷해요. 음. 그러니까 고점에서 두드려 맞고 내려온 것만큼, 여기 단일 기간 동안에 거래량이 집중되었던 이 시간만큼 요 구간, 요 구간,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때 구만 오천, 구만 육천 원, 요 라인 때에서 공방이 많이 있다. 음. 그러니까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음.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요 라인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지지받는지를 계속 관찰하시면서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다시 말해서, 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음, 이 주식은 이 빨간 라인, 빨간 라인 되게 중요한 라인이 되겠어요. 음, 빨간 라인이 중요하게 되니까, 음, 이렇게 보면 이 라인대를 지지받는지를, 어, 요걸로 하시면 요걸로 보죠. 음. 요걸로 보-, 어, 파란색. 음. 요 라인대, 요 라인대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대신에 지금 하락 추세잖아요. 이게 뭐 하락 추세인데 여기서 한번 올라갔다가 이 정도 이렇게 한번 파동이 상승한 거를 보시고 눌릴 때, 눌렸을 때 사셔야 돼요. 음, 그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이 주식이 계속 이, 여기를 깨버린다. 깨버리면 여기까지 기다, 기다리세요. 음, 맘 편히, 맘 편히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어, 요 정도 관점에서는, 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할 매수로 일 차적으로 분할 매수 하시고 다시 올랐다가 내렸을 때, 눌렸을 때, 어, 이 차 매수, 음, 그 관점으로 가셔가지고 가시면, 음, 그래도 한 여기 이상을 뚫기는 어려워 보여요. 일단 여기만큼이 저항이 될 것 같으니까요. 음, 여기서, 여기서 요만큼 혹은, 음, 이 중간에서 요만큼, 어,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어, 보시면, 어, 이거 놔두고, 네, 한 요 정도 중간에서, 중간에서 요 정도에서 한 십칠 퍼센트 혹은 이쪽 아래에서 요만큼 하면, 아래에서 잡으면 이게 더 이 가격을 줄진 모르겠지만, 음, 요 정도에서 사시면 한 십, 십칠 퍼센트, 요 정도에서 사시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목표로 해가지고 일 차적으로 관점으로, 어, 어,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